때부터 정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신에서 점지를 하지만은 이제 사람들은 그걸 모르죠. 저도 늦게 알았죠. 이제 할머니 제 입으로 이렇게 호명을 지면서 7살, 8살 때부터 내가 왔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제 통곡을 하시는데 몰랐죠. 저도 이제 신령님이 저한테 오셨다는 건 알게 됐지만 그렇게 이른 나이에 저한테 오셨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고.
그 말을 혹시 지혜 선생님 본인 입으로 하신 거예요?
네, 제 입으로요. 저 깜짝 놀랐어요. 그렇게 할머니가 오셔가지고 이렇게 말씀하실 줄 몰랐는데 그 할머니가 오시고 나서는 조금 더 힘들어지긴 했어요. <laughs> 마음이 되게 가리는 것도 많아지고 이제 신에서 하라는 것도 많아지고 좀 더 신의 규율에서 엄격해지다 보니까 힘들었는데 생각도 못했어요. 이제 기도를 가서 이제 하늘에 대고 이제 기도를 하고 있는데 천신 기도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처음 오시는 할머니가 저한테 오셔가지고 그렇게 서럽게 우시면서 7살, 8살 때부터 오셨다고 말씀을 하니까 저도 굉장히 놀랐어요.